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뉴저지 늘푸른 농장. 네, 늘푸른 농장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늘푸른 농장 store가 저 안에 요렇게 큰 big, 네, house가 이렇게 크게 컨테이너 house가 one, two, three, 세 개나 엄청나게 큰 house가 이렇게 있고요. 아, 지금 비가 온 후라서 아주 깨끗하고 맑고 예쁘게 clear하게 온 세상이 보이네요. 멀리서 포도밭이 보이고요. 네, 여기 과수원은 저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에 이렇게 배, 배, 배밭이겠죠. 예, 배밭. 네, 배가 멀리서 이렇게 한아름 한아름 네, 펼쳐지고 있습니다. 또 요 store 앞에서는 이 배를 또 오시면 사갈 수 있고 여러 가지 물품을 사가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손님들이 날씨가 이 우천인데도 어, 쇼핑을 하러 오셨네요. 네, 여기 store, store 있고 늘푸른 농장 store, store 안에 무엇이 펼쳐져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늘푸른 농장 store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 메이저 신문에 정말 우리 장로님과 우리 사모님 요렇게 사진 찍은 게 또 요렇게 우리 배, 황금배, 늘푸른 농장 황금배 요렇게 디스플레이가 돼 있습니다. 네, 요렇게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 가운데 <gasps> 요렇게 store가 펼쳐져 있습니다. 와, 이 맛있는 포도, 포도가 다 지금 나가고 있는 모양입니다. 찰옥수수, 신고배, 물건이 지금 다 나가고 대추는 여기 보입니다. 대추, 대추가 자두만 해. 이 대추가. 대추가 자두만 합니다. 네, 여기 이제 말린 대추. 대추가 미국에서 와서 보니까 땅이 좋아서 그런가 토양이 좋아서 그런가 엄청 크고 아주 진짜 한국의 한 대추의 한 서너 배가 더 큰 것 같아요. 이렇게 대추가 자리 잡고 늘푸른 농장의 항상 히트 상품이죠. 배즙. 배즙이 요렇게 이렇게 많이 쌓여 있습니다. 배즙, 대추즙, 포도즙. 네, 또 늘푸른 농장의 히트 상품 서리태, 감장콩, 검정콩. 네, 이렇게 많이 쌓여 있네요. 그 다음에 메주콩까지. 한국 복숭아, 복숭아가 어디 복숭아 상자 안에 있을까요? 야, 탐스러운 복숭아가, 아이고, 일, 이, 삼, 사, 오, 육, 네, 열두 개.
야, 이게 지금 복숭아를 잔뜩 담아 놓으셨는데 바구니에. 야, 포도, 청포도, 배, 황금배, 당도가 엄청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 다음에 그 뒤에는 황금배, 물배. 네, 첫 수확하는 이 작은 물배. 야, 정말 안 먹어도 보기만 해도 배가 부릅니다. 배와 사과와 모든 농작물이 한 곳에. 네, 여기 보니까 무슨 고추장, 간장, 된장, 차림표에 다 붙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다 저 수작업을 하시나 봐요. 저 인사이드에 바쁘게 돌아갑니다, 친구들. 네. 네, 늘푸른 농장 스토어 안을 이렇게 한번 훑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와서 보고 싶고 구매하시고 싶고 그러시죠? 여러분 포도 드시러 배 드시러 오세요. 늘푸른 농장 스토어. 이 테이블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신 도시락을 까먹는 거죠. 바베큐도 하실 수 있는 place가 여러 군데 있는데요. 여기에서 바베큐도 고기도 갖고 와서 구워 드시고, 네, 아주 뭐 여러 단체들이 오셔가지고 다 같이 바베큐 하시면서 즐기실 수 있는 수용 시설이 어마어마합니다. 농장에서 해 드시면 정말 맛있겠죠? 와, 진짜 엄청 좋네요. 정말 자연 속에서 우리 늘푸른 농장과 함께 올 가을을 풍성하게 배도 따고 사과도 따고 포도도 따고 복숭아도 따고 한아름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올가을에는 농장으로 꼭 놀러 오세요. 네, 김종일 대표님 만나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늘푸른 농장에는 무엇이 무엇이 준비가 돼 있습니까?
아, 요즘에는 아주 어, 수확철이죠. 어, 배, 포도, 사과, 또 복숭아, 또 강원도 찰옥수수, 또 밤, 대추, 뭐 이 아유 요새는 아주 먹을 거리가 많아가지고요. 살맛 나요.
아, 그러게요.
<laughs>
정말 여기 와서 보니까 저도 자주 오던 곳인데, 아니 그때나 지금이나 과일을 많이 드셔서 그런지 똑같으시네요, 우리.
<laughs> 그래요?
네.
예. 요새는 많은 사람들이 아주 어, 농장에 와서 즐기고요. 그리고 어, 과일이 풍성하니까 또 맛도 좋고 그래서 아주 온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막 굉장히 많이 또 담아주시더라고요. 다 내가 뭐 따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 따고, 그쵸?
그렇죠. 손수 피킹을 하니까 그래서 맛도 좋고 또 가족과 함께 이렇게 와서 즐기니까 어, 다들 좋아하셔요.
네. 아, 정말 이 피땀 흘려서 일구신 농장에 이제는 활짝 웃음꽃이 펴서 저희 뉴욕 뉴저지 동포도 같이 행복하답니다.
예. <laughs> 정말 우리 늘 푸른 농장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 정말 뒤늦게서나마 인사드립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고생 많이 하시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지만 그래도 이럴 때 어려울 때 잘 견뎌서 우리가 또 다음날 우리가 열심히 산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정말 우리 힘내세요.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들, 어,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바라는 것들이 우리 나만 혼자 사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들 같이 힘을 모아서 사는 것이 얼마나 그게 행복해요.
우리 같이 나누어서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올해는 풍성한 과일 우리 늘 푸른 농장으로 오시라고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올해 열심히, 어, 농사를 지은 덕분에 잘 됐어요. 또 배도 맛있고 또 포도도 새로운 품종을 갖다가 놔니까 값은 조금 비싸긴 해도 한 번 먹었다 하면은 그냥 입에서 살살 녹는, 어, 샤인 마스카트라는 게 있어요.
샤인 마스카트.
예.
네.
그리고 사과도 맛있고 또 옥수수는 또 여러분들이 뭐 말할 나위 없이 맛있게 드시고, 예.
찰옥수수. 네, 강원도.
예. 그리고 뭐 콩 종류니 뭐 또 주스 종류니 이런 것들도 어 저희 농장에서 뭐 다른 뭐 향료니 또 뭐 설탕이니 그런 거 안 넣고 주스를 어 만들어요. 아유, <laughs> 정말 건강하세요. 하여튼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지금까지 해피타임 동네방네 파랑새 예리였습니다. 늘 푸른 농장이었습니다.
예.
우리 대표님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